밀양시 산외면 해바라기 꽃단지에 왔습니다. 해바라기가 웃고 있지 않습니까? 와, 그 뒤에 또 감나무가 있어서 멋집니다. 여기가 포토존입니다. 예. 너만 바라기. 예, 한번 쫙 돌려보겠습니다. 해바라기 속에 코스모스가 있어서 더, 와, 화려합니다. 와, 가을이 왔음을 실감합니다. 코스모스 보십시오. 와, 눈이 호강입니다. 바로 오른쪽에는 해바라기가 이렇게, 와, 다 반겨주니 너무너무 조, 좋은 아침입니다. 예. 코스모스 길. 아, 이 길이 얼마나 좋습니까? 예, 옛날에 촌에 살았을 적에 그 길이 생각납니다. 흐드러지게 피가 있습니다. 코스모스 보십시오. 혼자 보기 아깝습니다. 와, 야, 요런 또 쉼터가 또 멋, 멋지죠. 예. 자, 오리지널 코스모스. 와, 저 멀리까지 봐도 봐도 눈이 호강입니다. 산내 꽃담뜰 해바라기 축제. 예. 코스모스가 너무 많아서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. 와, 대단합니다. 예. 오른쪽에는 어, 강이 있고 또 왼쪽에는 또 해바라기가 쫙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뒤에는 또 축제장이 마련되어 있죠. 예. 보십시오. 해바라기. 와, 죽입니다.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다. 이보다 좋을 수는 없다. 코스모스. 자, 음악 소리가 들리고 어, 축제장이 가까워지는 듯 합니다.
이보다 좋을 수는 없다. 해바라기 원 없이 봅니다. 아. 음악 소리가 더 생생하게 들리지 않습니까? 여기가 사내면 오예 꽃담뜰 해바라기 축제. 잠시 후 어, 신나게 놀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오신 분들 많죠. 동네 어르신들요 미리 와서 앉아있네요.